안녕하십니까? 네, 이것은 전동쌀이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키가 큰 식물들이 있습니다. 지금이 8월 하순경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이 식물 꽃이 핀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 네, 바로 단풍잎 돼지풀입니다. 꽃대가 이렇게 길쭉하고요. 꽃가루를 많이 날립니다. 이 꽃가루가 호흡기에 좋지 않습니다. 네, 많이 날리죠? 네, 북미 원산의 귀화식물이고요. 경기 북부 지역은 어딜 가나 많습니다. 길가나 하천가, 논밭둑을 점령하다시피 했습니다. 지금 전국으로 퍼지는 중입니다. 키는 3, 4m까지 크게 자라고요. 늦여름쯤에 노란 꽃가루를 많이 날립니다. 그래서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고요. 또 다른 식물의 생장을 방해합니다. 생태 교란종으로 지정이 된 식물입니다. 네, 그러나 단풍잎 돼지풀은 독성이 없고요. 나물로 아주 좋습니다. 제가 여러 번 소개를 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취나물 향이 나고 아주 맛있다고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지금도 위쪽에 이렇게 부드러운 순을 뚝뚝 끊어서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살짝 데쳐 무침이나 볶음 등으로 이용합니다. 된장국도 좋습니다. 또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네, 엄청난 번식력으로 다른 식물의 생장을 방해하고요. 또 꽃가루 때문에 호흡기에 나쁜 것 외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독성이 없습니다. 또 이 단풍잎 돼지풀은 국화과 식물입니다. 대부분의 국화과 식물들이 독성이 없고요. 좋은 나물과 약재로 이용됩니다. 네, 또한 최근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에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단풍잎 돼지풀에는 폴리페놀이 다량 함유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활성산소를 중화하고요. 제거 능력이 뛰어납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를 억제하며 피부 노화도 억제하는 작용이 확인되었습니다. 또 염증을 완화시키는 성분도 추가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단풍잎 돼지풀은 이렇게 안전하고요. 또 몸에 좋은 성분이 많습니다. 말려서 차로 마셔도 좋고요. 또 나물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거기다가 맛까지 있습니다. 맛과 향이 뛰어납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들로 나가시면 저렇게 꽃이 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아직 꽃이 덜 핀 것도 있습니다. 위쪽을 끊어 살짝 데쳐 무침이나 볶음, 묵나물로 좋습니다. 맛과 향이 뛰어난 고급 나물이고요. 또 차나 발효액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이 단풍잎 돼지풀 앞으로 많이 드시면 맛은 물론 건강에 유익하고요. 또 무섭게 번지는 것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맛과 향이 뛰어나고 건강에 좋은 단풍잎 돼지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